집안에 젊어서 가신 분, 조상이 시끄럽고 어지럽고 험한 집들, 이런 분들이 있는 집들은 내년에 그 조상이 귀신의 탈이 많아요.
네. 네. 음.
그러다 보니 내년에 승주운이 들어오는 사람들 특히 조심해야 돼. 근데 올 하반기부터 시작이야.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이번에는 2025년 하반기를 조금 잘 준비해서 조심하게 넘어가야 될 분들 호명해 주시면.
올해가 을사년입니다.
네.
올해는 어떻게 보면 정치라든지 경제, 사회, 특히 정치에 대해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폭풍 전야를 겪었잖아요.
네.
그게 을사라는 거는 제가 그때도 작년 올 초에 국운을 볼 때 나라의 어떤 이변이 굉장히 많이 일어난다.
네. 네.
우리가 을사조약, 을사년스럽다, 뭐 이런 것도부터 시작해가 제가 여러 가지 말을 했잖아요.
네.
근데 자, 그 모든 것은요, 올해 을사년에 정치, 뭐 경제 다 어떻게 보면은 정치를 하는 사람들도, 경제를 논했던 사람들도, 배운 사람, 그 학식이 있거나 벼슬을 가진 사람들이 올해는 주도가 돼서 흘러갔어요.
음. 음. 네.
정말 그렇죠?
네.
이게 을사년 뱀띠 자체가 그래요.
음.
내년에는 병오년이란 말이야.
네.
올해 을사년 하반기라면 내년에 병오년이 교차하는 지점이에요.
음.
그러면은 굉장히 스펙타클한 전쟁 같은 칼싸움이에요.
음.
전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전쟁은 두 팀 이상이 싸우는 거잖아. 상대와 내가 싸운다든지.
네.
그러니까 싸움이 일어나는 한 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러면은 병오년 자체가 나라에서도 뭐 네가 잘했니 내가 잘했니 싸움이 일어날 것, 정당의 싸움도 일어날 것이고, 또 내년에 선거 있죠.
음. 아, 네네네.
그렇죠? 그 싸움이 네 편 내 편 하는 그 해가 내년 병오해예요.
상관없어요. 음. 음.
근데 또 중요한 거는 집안에 젊어서 가신 분, 조상이 시끄럽고 어지럽고 험한 집들, 이런 분들이 있는 집들은 내년에 그 조상이 귀신의 탈이 많아요.
네. 네. 음. 음.
그러다 보니 내년에 승주운이 들어오는 사람들 특히 조심해야 돼. 근데 올 하반기부터 시작이야. 그래서 하반기에 조심해야 될 나이를 말씀하시니까 내년을 말하지 않고는 못 넘어가요.
네.
근데 이제 올 하반기에 그래도 더 많이 조심해야 되는 나이는 28,
28.
무인생. 내가 직장 문제라든지 취직 문제에 있어서 뭔가 마음먹은 대로 뜻먹은 대로 안 되다 보니 사람이 뭐가 생기냐면 오기가 생기다가 궁예지책으로 재테크 해야지 하면서 코인, 주식, 그것도 우리나라의 지금 청년 뭐 대출 남의 거를 가지고 와가지고 한단 말이야.
네. 음. 주식? 아, 음, 음,
그러다 보면 이 운에서 잘못하면 패가망신할 수 있어요. 그거 조심해야 돼.
음,
정말로 그런 부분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젊은 친구인데 정축생 29.
음,
우리가 요즘 사회적으로 굉장히 시끄러운 게 또 데이트 폭력이거든요.
네네.
여자분이든 남자분이든 가스라이팅 당하기 쉬워서 금전의 손실이 일어날 수 있고 내 멘탈이 흔들릴 수 있어요.
음, 음, 인간 조심,
그래서 인간 조심해라. 올 하반기에. 그리고 교통사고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병진생 50살 올 하반기 이분들이 작년 재작년 건강으로 치신 분들 많아요.
교통사고. 네, 네, 네,
그래서 수술한 분도 계셨고, 근데 그 수술에서 부작용이 일어난 분들도 많았고 고전을 했고, 간단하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더 크게 애를 먹은 분이 많아요.
네,
그 다음에 자식으로도 근심했고, 뭔가 모르게 집안에서 경제적인 부분, 금전적인 부분도 풀릴 듯 말 듯 하면서 풀리지 않았고, 그 다음에 문서로도 뭔가 모르게 풀리지 않아 똘똘마리가 됐단 말이야.
음,
이 병진생 이분들이.
네,
그리고 직장으로도 뭔가 모르게 승진해서 낙마를 했고, 근데 올 상반기에 그래도 조금 나아졌단 말이야.
음, 음, 음,
나아졌는데 내년에 병오년이 되면서 올 하반기에 뭔가 모르게 또 칠 일이 있단 말이야.
어,
자손으로 조심해야 돼. 자손의 근심이 들어오고, 잘못하면 자손이 사고를 친다든지 자손에서 이탈이 한다든지 이 부분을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음, 음, 음,
그 다음에 병오생, 내년에 병오년인데 병오생 올해부터, 올 하반기부터, 을사년 올 하반기부터 병오생 60살 이분들이 내년에 환갑성주가 들어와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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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해 60살이란 말이야. 그래서 관재 조심해야 되고, 시시비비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사기, 그리고 중요한 거는 낙내수.
음, 음, 아,
교통사고를 당해가지고 내가 병원에 입원할 일이라든 관절로, 그 다음에 아니면 내가 교통사고를 이렇게 변상할 일이 생긴다든지 이럴 일이 있고, 이 병오생들이 문서에도 어떻게 보면 올해 무리하게 내가 주사위를 던져버리면 이게 잘못하면 사기, 계약건에 있어서도 조심해 하셔야 돼요.
아, 네, 네, 음, 음,
그래서 올해는 이 병오생들이 올해 하반기에는 그냥 조금 더 돌다리도 두들겨 가며 가야 되고, 매사에 내가 의심받을 짓, 오비일학이듯이 내가 조금 더 뭔가 모함을 당할 일이라든지 의심받을 일이 있다면 조금 본인의 행동거지를 조심하셔야 돼. 이 병오생들이, 남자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한 가정을 못 가지고 가정을 실패하신 분이 많고, 이혼은 아니더라도 니 따로 내 따로 사는 분들이 많고, 또 어떻게 보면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네.
근데 평생 내가 한다고 열심히 하고 모르는 건 없어. 하지만 제대로 돼가지고 꾸준하게 엮어가 오는 것도 드물어. 가다 보면 중단이 되고, 가다 보면 엎어지고. 이 병오생 이분들이, 남자분들이 능력은 마르나 운이 안 따라줬단 말이에요.
음, 음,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괜찮았어요.
음,
병오생 이분들은. 근데 올해 하반기에는 어쨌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많이 조심을 해라. 특히 교통사고수, 낙내수, 그 다음에 마지막 기축생 77세 말년성, 노년성주가, 노인성주가 들어왔단 말이야.
음,
그래서 기존에 내가 지병이 있는 분들, 그리고 아무것도 아닌 거에 수술회로 시술회로 들어갔다가 움직임에 불편이 들어올 수 있다든지, 아니면 덜커덕 검진을 갔는데 큰 병을 받아서 나온다든지, 이런 부분에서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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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분들이 절대 조심해야 되는 게, 올해 내년에 절대 산소 건드리면 안 돼.
아,
올해 하반기부터 절대 산소 건드리면 안 돼.
건드려서 어떡해요? 윤달이라고 막.
건드렸죠. 그런 분들은 아마 올해 하반기에 뭔가 우리 내 몸수에서 병마가 찾아 들어온다든지, 다 그렇진 않아요.
그쵸, 그쵸, 그쵸.
제가 말하는 건 특히 안 좋은 쪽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 안 좋은 사람을 조심해야 되는 띠를 말해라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노인 승주가 들어왔는데 잘못하면 저승이 내 집이 될 수가 있다고. 그래서 물론 요래조래 잘 알아보고 하셨겠지만 조금 뭔가 모르게 산소를 손댔다든지 기존에 이랬는데 내가 뭔가 이상하게 그 뒤에 몸이 아프다든지 자손한테 탈이 생겨가지고 내가 근심이 생겼다는 분들은 조금 상담이 필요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분들 올해 조심해야 된다, 하반기에.
네.